안녕하십니까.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농업 환경을 연구하고 있는 임영아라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웠을 텐데요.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우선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근데 지금 추위가 북극 한파 때문이라고 하거든요. 요즘 보면은 저희 이제 주변에서 한파, 폭염, 열대야, 폭우, 기후 재난 굉장히 요즘은 이제 일상적으로 쓰는 단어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왜일까 생각해보면 사실 기후 변화의 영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기후 변화 또는 더 나아가서 기후 위기 시대에서 우리 농업 부문이 지금까지 어떠한 노력을 해왔고 앞으로는 어떠한 고민을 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기후변화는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이 정답은 아니겠지만 우리가 같이 고민해야 하는 지점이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은 크게 기후변화를 일으키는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완화라는 것과 그리고 기후변화가 일어날 때 발생하는 위험에 대한 대응 또는 그 피해를 저감하기 위한 노력이라는 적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첫 번째는 온실가스 감축 또는 탄소 중립 사회 달성을 위한 농업 부문의 노력과 고민거리, 그리고 두 번째는 기후변화 피해나 위험에 대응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적응 방안과 우리의 고민거리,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러한 기후변화에 대한 종합적인 대응을 위해 우리가 어떠한 기반을 마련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는 탄소 중립과 농업 부문 탄소 감축 부분입니다. 우선은 탄소 중립이라는 말은 다들 들어보셨을까요? 뭐 처음 듣는 분들 예, 없으시죠? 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이제 우리나라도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고, 사실 이것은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것, 것에서 흡수하는 양을 뺀 나머지 순 배출량을 영으로 만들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중요한 것은 농업 부문은 식량이나 섬유를 생산하는 굉장히 필수적인 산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탄소 중립은 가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저탄소 영농이라든지 저탄소 농업은 이룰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하고요. 근데 이것이 문제는 우리나라 안에서만 이슈가 되는 것이 아니고 국제적으로도 굉장히 이슈가 되는 사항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제이십팔 차, 제이십팔 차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가 있었습니다. 어, 아랍에미리트에서 있었고요. 여기서는 십 년 안에 화석연료를 모두 전환하자라는 합의가 이루어졌고 이천삼십 년까지 재생에너지의 이용을 세 배 늘리는 것, 또한 에너지 이용 효율성을 두 배 늘리는 것에 대해서 한국뿐만 아니고 당사국 총회에 있는 회원국들이 모두 동의하였습니다. 또한 요즘 기업의 이에스지라고 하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에 대한 사회적 책임이 굉장히 이슈가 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도 티씨에프, 티엔에프디라고 하는, 어, 이런 재무를 공시하는 의무가 지금 국제적으로 공고안이 나온 상태입니다. 쉽게 말해서 기업이 투자자에게 자신들의 재정 구조를 투명하게 보고할 때 티씨의 C는 클라이밋이거든요. 기후 변화와 관련한 본인들의 영향력이라든지 노력에 대한 부분을 담는 것. 티엔 할 때 N은 네이처라고 하는 자연입니다. 그것보다 더 나아가 오염이라든지 환경오염, 수질, 대기, 토양에 대한 부분 또는 생물 다양성에 대한 부분까지 담는 것을 이제는 의무화해야 한다는 것이 국제적인 동향입니다. 이에 따라서 국내에서도 다양한 노력이 어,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에 제일 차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이 발표가 되었고요. 물론 이 안에서 농업 부문도 여러 가지 정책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때 함께 탄소중립 녹색성장 비, 아, 전략도 함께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자면요. 이 첫 번째 있는 그림이 국가 전략에 있는 비전과 사 대 과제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결국 우리의 목적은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이루는 것, 그리고 환경과 경제가 조화를 이루는 것인데요. 문제는 농산업 또한 환경 오염을 줄인다, 아니면 온실가스를 줄인다는 것만 어, 중점을 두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어떻게 지속 가능한 경제 산업이 될지를 고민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동일한 보고서 안에 있었던 기본 계획을 보면요. 농업 부분에서 굉장히 다양한 정책 노력이 행해지고 있고 앞으로 있을 것이다라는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재배 분야에서는요, 이제 논물 관리와 같은 부분이 중요시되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시범 사업이 이제 발표가 된 적이 있습니다. 혹시 아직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이제 일, 이 주 전에 보도자료가 나왔거든요. 뭐냐면은 논물 관리, 논에서 나오는 메탄을 줄이기 위해서 논에 있는 물, 중간 물때기를 조금 더 길게 하거나 또는 논물을 얕은 수위로 유지하는 것에 대해서 인센티브로 보상하겠다라는 것과 바이오차를 토양에 투입하는 것으로 토양 탄소 저장 능력을 늘리는 것에 대해서도 보상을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현재 시범 사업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또한 축산 분야에서도 다양한 노력이 있는데요. 축산 분야에 대해서는 제 뒤에서 이제 이용건 박사님께서 발표해 주실 테니까 그 부분을 이제 주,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에너지 분야 또한 화석연료 전환 또는 탈탄소와 함께 있을 때 농촌 지역에 있어서의 태양광 문제라든지 또는 농촌에 있는 바이오매스, 농업 부산물 또는 가축 분뇨와 같은 부분을 어떻게 에너지원으로 활용할지에 대한, 대한 여러 가지 기회 요인과 위기 요인이 함께 하고 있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정책 과제들 또는 정책 노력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기반 조성을 좀 더 고민해야 할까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세 가지 꼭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농업 분야에서 하는 노력이 제대로 산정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온실가스라는 것은 객관적으로 그 배출량이나 감축량이 계산이 되는 오, 오염 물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매년 국가 온실가스 인벤토리라고 하는 보고서를 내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국가 온실가스 인벤토리 내에서 농업 부문의 온실가스 배출량과 감축량이 정확하게 산정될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위한 국가 고유 계수나 이 고유 계수를 계산할 수 있는 통계 자료가 뒷받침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비용 효과성입니다. 저희가 그냥 듣기에는 아, 온실가스를 줄인다, 저탄소 영농이다, 굉장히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러한 영농법을 보급하기 위해서 필요한 교육 비용, 행정 비용, 컨설팅 비용 등을 고려할 때 사회적 비용이 굉장히 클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정책을 볼 때 뭐냐면요, 탄소 중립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가장 최소의 비용의 정책을 활용할 것인가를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해서 비용 효과성을 고려한 조금 더 효과적인 보급 수단이나 기술이 무엇일지, 또는 연구개발을 통해서 기존의 이런 경영 비용을 높이거나 사회적 비용을 높이는 기술의 비용을 어떻게 낮출 것인지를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행평가나 환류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제 감축이라는 것이 먼 미래 일이 아니고요. 이천삼십 년 이제 곧 다가오잖아요. 국제보고라는 것도 있고, 이제 국내에서도 중앙정부뿐만 아니고 지자체에서도 이런 탄소 중립이라든지 탄소 감축에 대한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근데 이것이 계획으로 끝나면 안 되는 것이잖아요. 이에 따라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이런 기본 계획이라든지 아니면 지자체의 계획을 사실 어떻게 보면 감시하고 모니터링하고 이행평가하는 것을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또한 정책 실무자라든지 아니면 농업인분들도 이러한 계획이 수정되어서 보완될 수 있는 환류 과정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 좋은 점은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 해남에 농식품 기후변화 대응센터가 아마 운영이 될 것입니다. 해서 이런 이행, 이행평가나 환류 작업에 있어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대응센터가 개발이 되면은 조금 더 구심점 있는 정책을 우리가 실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기후위기와 농업 부문의 적응 부분입니다. 기후변화가 우리 삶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 라고는 다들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이것은 이제 농진청, 농촌진흥청에서 조사한 기후변화 실태조사와 취약성 영향평가 부분의 결과를 조금 저희가 요약해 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육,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를 과거와 비교해 보면은, 어, 재배 적지는 지금 변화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예전에 대구에서 유명하던 사과가 강원도에서 재배가 가능하다라는 거 많이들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이런 재배 면적이 변화한다든지 아니면 북방 한계선이 올라가는 거, 또는 병해충과 관련해서는 남방계 해충의 월동이, 월동에서 생존이 증가해서 얘네가 겨울을 나고도 살아남는 거죠. 그래서 해충이 더 발생한다든지 또는 식물병에 관련된 어떤 변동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증가해서 위험이 더 커진다라는 것들도 있고요. 생물 다양성에서도 보면은 거미류나 곤충류의 생물 다양성, 종 다양성이 조금 감소했다라는 결과, 또는 환경 영향에서도 보면은 기후변화와 관련해서 토양 유실이 늘어난 지역이 있다는 것이나 아니면 양분 유출의 취약성이 증가한 곳이 있다라는 것 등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기후변화가 농업 부문에서는 물론 기회 요인도 있겠지만 부정적인 요소가 여러 가지가 있겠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기후 위기 또는 기후 위험을 저희가 볼 때는 크게 세 가지 요소로 나누어서 봅니다. 첫 번째는 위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뭐냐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상기상이 늘었다, 아니면은, 어, 재배 적지가 점점 올라간다, 북방 한계선이 올라간다는 물리적인 위험입니다. 이런 물리적 위험 요소에 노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 또는 자연이 얼마나 노출되어 있는가라는 말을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문제는 노출된 이 보통은 이제 사람을 생각해야겠죠. 사람들이 얼마나 이런 위해에 취약한가라는 것을 종합적으로 본 것이 기후 위험 또는 기후 위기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취약성을 볼 때는 취약성을 구성하는 요소로는 민감도라는 것이 있고요. 만약 제가 벼재배 농가인데 비가 많이 왔다, 적게 왔다 라고 하면은 민감하게 반응해야겠죠. 왜냐하면 논물 관리가 중요하니까요. 또한 적응 능력 또한 이런 취약성을 결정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기후 위기나 위험에 대응해서 우리가 적응을 한다는 것은요, 위해 요소는 이미 있다고 보고 위해 요소에 대한 노출을 줄이거나 또는 이 취약성을 줄이는 것을 적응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취약성에서는 민감도를 줄이거나 적응 능력을 키우는 것을 적응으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해서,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 년마다 국가 기후위기 적응 대책을 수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탄소 중립법에 이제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현재 제삼 차 국가 이제 적응 대책 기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금 제삼 차 기간인데, 흥미로운 것은 작년에 제일 차 기본계획 나오고 하는 것도 시-, 흥미로운 부분이지만 적응에서도 강화 대책이 또 발표가 됐습니다. 뭐냐면 아이피씨씨에서 제육 차 평가 보고서가 나오다 보니까 이런 과학적인 팩트 부분을 좀 더 보완하겠다라는 것과 기후 재난 부분이 이제 재난이 점점 더 심해지다 보니까 기후 재해, 재난에 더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 이에 따른 액션 플랜을 보강하자라는 배경에서 강화 대책이 나왔었습니다. 이 강화 대책에서는 향후 삼 년 동안 총 약 이십사조 사천억 원이 이제 정책 금액이 이제 투자될 것으로 얘기를 했고요. 이 중에서도 지속 가능한 농수산 환경 조성에 관련해서 크게 네 가지 분야의 정책들이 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기상정보 고도화, 왜냐하면 저희가 위험 관리를 위해서는 그 근거가 되는 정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고도화하거나 아니면 재해보험을 강화하는 것과 같은 기후 재난 대응, 또 이제 스마트 농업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외부에 있는 변동성에 대응하는 위험 관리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축사나 시설, 노지에서의 스마트화를 활성화하는 것, 그리고 이런 변화하는 기후 위해에 대응해서 기후에 적응하는 기술 또는 품종, 축종을 개량하는 것, 그리고 수리시설 같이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생산 기반의 적응력을 제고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추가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식량 안보를 고려해서 해외 공급망을 조금 더 추가로 확보하여서 여러 가지 기후변화 또는 뭐 외국에 있는 전쟁과 같은 외부 요소가 있을 때 식량 공급 안정성을 더 높이는 것 등이 이제 구체적인 정책으로 제시가 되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탄소 중립 정책과 마찬가지로 이러한 정책이 결국 제대로 효과를 보려면은 저희가 역시나 여러 가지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제가 또 세 가지 어, 고민거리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국가 대책과의 어떤 수립 연동입니다. 현재 제가 이제 예시로 보였던, 보여드렸던 농진청의 기후변화 영향평가와 실태조사 같은 경우에 법적인 근거에 의해서 한국농어촌공사, 농촌진흥청, 산림청에서 이러한 평가와 영향을 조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오 년마다 나오는 국가 적응 대책에서 과연 이 리스크가 제대로 평가되고 연계되었는가는 조금 의문이 있고요. 향후에 앞으로 이런 국가 대책과 농업 부분에 우리의 연구 노력이 연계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사과를 예시로 드린 것이 이런 기후변화가 굉장히 부정적이긴 하지만 분명히 기회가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재배지 이동이라든지 새로운 아열대 품종 도입과 같은 부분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적극적으로 기회로 활용할 것인가, 어떻게 더 편익을 높일 것인가에 대한 평가라든지 여러 가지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고요. 또한 농업 분야는 기후에 굉장히 민감한 산업이기 때문에 기후 정보를 제대로 생산하고 이것에 대한 컨설팅을 해주는 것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신산업이라는 일자리 창출의 기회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결국은 문제는 기반이 아무리 조성이 되어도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역량이 부족하면은 적응은 제대로 이루어지기 힘듭니다. 근데 지금까지의 국가 대책은 아무래도 조금 기반 시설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연구 개발 쪽에 조금 중점을 많이 맞췄다고 보이고요. 이제는 이렇게 축적된 노하우를 조금 더 현장에 보급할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농업인 뿐만 아니고요. 정책 실무자나 전문가, 지역활동가, 시민단체 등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기후변화에 대한 위해를 제대로 이해하고 그 위험에 대응해서 어떻게 그 지역에 맞는 전략을 짤 것인지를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은 제가 이제 향후에 이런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책을 조금 더 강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고민을 좀 더 해야 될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첫 번째는 제가 이제까지 말씀드린 것은 물리적 기후 위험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뭔가 자연적인 현상이 변화하고 우리가 피해를 받는 것인데요. 이제 향후에 이런 이에스지라든지 티엔에프디 얘기가 나오면서 나오는 것이 전환적 기후 위험이라는 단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냐면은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서 우리가 탄소 중립 사회로 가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런 탄소 중립 사회로의 어, 전환 자체가 일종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물리적 위험처럼 객관적으로 평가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나 굉장히 그 사회의 맥락에 따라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 그 사회에 관련된 정책, 법, 기술, 사회 평판, 뭐 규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이제는 전환적 기후 위험과 연계가 될 것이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는 기존에 해왔던 물리적 기후 위험에 대한 평가뿐만 아니라요, 전환적 기후 위험에 대한 평가, 탄소 중립 사회 이행이 과연 우리 국내 농업 산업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고요. 또한 이에 따른 대책을 만들 때 이 전환적 기후 위험과 대책 사이에 어떠한 인과관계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전략을 만드는 것이 중요해질 것입니다.
그 마지막으로 기후 거버넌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거버넌스를 보통 지배구조라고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조금 더 협의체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후변화라는 것은 굉장히 불확실성이 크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당장 어, 지금 우리가 한파가 올 것이다라는 것을 물론 기상청에서 예보는 해주지만 딱히 예측을 못할 수도 있는 것이고 예측을 한 것도 몇 퍼센트의 확률이잖아요. 그럼 이것이 백 퍼센트가 아닌 이상은 굉장히 불확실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뿐만 아니고 국제사회의 감축 노력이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칠 것인지도 사실은 불확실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불확실성이나 위험에 대응하는 것에 있어서 여러 이해관계자들의 이해가 얽힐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정적으로 지금 결정된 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적응 부분에서 이런 기후 거버넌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요. 특히 국가 대책이나 적응 전략을 짰을 때 이것이 향후에 발현됐던 기회나 위기 요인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고 이것을 다시 수정 보완하는 작업이 무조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특히 농업인들의 어, 의견을 반영해야 되는지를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시로 든 것은 현재 있는 농업농촌식품산업기본법에 보면은 농업농촌기후영향평가 자문위원회라는 기구를 만들게 되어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 자문기구가 이제 이제까지 활동을 적극적으로 했다라고 보긴 조금 어려운데, 이것을 단순히 영향평가 자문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넓은 범위에서의 자문기구를 만든다면은 조금 더 이런 기후 거버넌스 또는 의사소통을 높이, 의사소통을 활성화하는 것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향후에 큐 앤 에이 시간이 있으니까 궁금한 점은 그때 또 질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